새 신발. 오늘 첫 개봉합니다.
개봉이 뭐예요?
개봉기. 언박싱 개봉기. <laughs>
얼마짜리예요?
몰라요. 십 몰라요. 십칠만 원? 뭐죠?
얼른 가자.
사줘서 감사합니다. 그거.
어, 저기 카드인가 보다.
음.
매일 이렇게 계약서를 보내러 가요. 근데 일월에 없으면 엄청 우울해요. 지금은 엄청 하기 싫은데 일이 없으면 또 엄청 우울해요.
어,
뭐, 뭐 먹으러 갈 거예요?
몰라요. 걔가 내려올 때 뭐 먹고 싶은 거 이미 생각.
인생을 못 사는 거지.
아, 여기 뭐 있구나.
진짜.
단풍 많이 서던데.
오, 입는 게 나. 와, 이거, 이거 입었다고. 조심해. 이따가는, 아, 이제 다리 후들.
지금 도가니가 약간 비틀어진 것 같아요.
응. 도가니가. <laughs> 이렇게.
원래, 원래 도가니가 이렇게 있잖아요?
네.
도가니 약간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무릎을 탕탕탕 안 하려면 작게 작게 밟고 지나가야 돼.
그지?
평지에서는 보폭을 좀 넓게 잡고, 이런 데서는 보폭을 조금 넓게 걷고 허리에 무리 안 갈 정도로만.
응. 건강 박사 나셨당.
비만입니다.
<laughs> 전혀 비만같이 안 보이시는데?
비만입니다. 고도입니다.
<laughs> 고도예요?
고도, 고도예요, 고도.
고도예요?
네.
오늘 마사지 팬턴 치열하겠네요.
예.
요거 먹으러 왔어요. 호랑이 버거. 여기 앉을래?
가지 있나? 네 가지 있네. 음, 그럼 난 이거.
응. 너 세트 먹을 거야?
세트? 나 꼭 세트 안 먹어도 되는데. 아, 그냥 세트 먹.
암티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래? 그럼 세트로 먹자.
응. 혹시 스프라이트로 되나?
물어보지 뭐.
어.
그 사, 사 일 만에 집 밖으로 처음 나오는 상태거든요.
어떻게 그럼 살아요?
어떻게 사냐? 또 엄마나 엄마나 너무 오랜만에 햇빛을 봐가지고 제가 원래 모니터만 모니터 불빛으로 근근히 생존하는데 갑자기.